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클래시로얄 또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더라고요. 자, 이거 이거 거대 눈덩이. 자, 이거 어디 넣을까? 이렇게 넣을까? 자, 레벨업하고. 자, 이거랑 돼지들 나오는 거 있는데 그 돼지들 나오는 건 허팝이 아직 없어요. 자, 그러면 잠시만. 아, 이거 이거 하면 되는구나. 어, 이거 하면은 체험 해볼 수 있네. 됐어, 됐어. 자, 일단 허팝은 통나무하고. 자, 허팝에게 과연 올 것이냐 안 올 것이냐 그게 좀 궁금하긴 한데, 음. 자, 이렇게 하고. 아, 세다 세다. 자, 가보자 가보자. 자, 과연 허팝에게 돼지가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없네요. 자, 일단 엘릭사 정제소 짓고 봐, 봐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더위 먹었나? 자, 수박 주스 한잔 하겠습니다. 자, 가드 출동! 짝짝짝짝, 그렇지. 아, 좋아. 우리 가드, 가드 방패가 있단 말이지. 고블린가 붙어도 지지 않지. 그렇지. 이겼어, 이겼어. 근데 성에서 날라온 화살 때문에 어, 죽었습니다. 자, 그래도 임무를 미션 완료했어요. 자, 기다리자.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자, 급할 거 없고 엘릭스 정에서 또 지어놓고. 자, 오. 자, 그러면 허팝 공격 가야지. 공격 가야지. 근데 저거 뭘로 막지? 저 마땅히 막을 게 그렇게 있진 않네. 음. 뭐야? 아오, 저런 공격이구나. 아, 이거 막을 거 없는데? 여러분들. 아, 나 막을 거, 그러고 내가 공중 공격할 거 없잖아. 나 아처밖에 없어요. 이럴 수가. 공중 공격하는 게 아처밖이야. 헐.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너무 아픈데? 아, 공중을 전혀 생각을 못했어. 자, 기다렸다가 골렘 가겠습니다. 예, 지금은 다른 수가 없어. 자, 일단 로얄 고스트 가고. 자, 지켜보자, 지켜보자. 자, 골렘. 이럴 줄은 몰랐겠지? 자, 통나무하고. 자, 됐어요, 됐어요. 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오른쪽도 골렘 가버리겠습니다. 아니, 오른쪽 골렘 안 가고 그냥 로얄 고스트 가면 되겠다. 로얄 고스트 가고.
자, 지금 상대방 정신없죠? 이러면 정신없을 거야. 음. 지금 정신없지. 아니, 무슨 골렘 끝도 없이 와 이러고 있겠지 지금. 자, 좋아요, 좋아요. 자, 골렘 또 왔어. 골렘, 골렘 또 나왔고. 자, 통나무 가고. 자, 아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지금 정신이 없, 정신이 없어. 봐, 봐, 봐. 그렇지. 자, 로얄 고스트 오른쪽도 가고. 자, 이렇게 해서 가드로 또 엄호해주고. 자, 통나무 가고. 자, 왼쪽, 오른쪽 과연 어디가 깨질 것이냐. 일단 깨지긴 깨져요. 오! 역전승. 야, 역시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다. 맞나? 어쨌든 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음. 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가 더 좋을까요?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자, 허팝 왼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음. 자, 아, 로켓 가고. 자, 오, 여러분 상대방 지금 공중 막을 거 없죠? 좋았어, 좋았어. 자, 아, 아이스필, 오, 살았어. 아이스필 살았어, 살았어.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렇지. 자, 그렇게 큰 공격은 못 줬어. 그래도 한 대 때린 게 어디야, 맞죠? 오, 허팝 돼지 나왔습니다. 돼지. 우리의 돼지, 돼지 형님 출동, 돼지 형님 출동합시다. 돼지, 로얄호그. 돼지 네 마리가 나오네요. 나 지금 이 처음 써봐. 아, 돼지가 그냥 성으로 달려가는구나. 맞죠? 돼지가 캐릭터를 때리진 않네. 맞죠? 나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몰랐어, 몰랐어. 자, 다크 프린스 갑시다. 자, 아이스픽 같이 가. 아, 도끼맨이. 아, 이럴수가, 이럴수가, 이럴수가. 아, 망했다, 망했다. 자, 베이비 드래곤으로 타이밍 끊어야 되는데. 아, 다행이에요. 끊었어요, 끊었어요. 자, 아직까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아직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음. 자, 좀 기다려야겠다. 기다렸다가, 음. 아, 기다릴 수가 없네. 미니언 팩을 나와야겠다. 음. 자, 고블린으로 좀 어머, 오, 저 눈덩이가 엄청 아프네. 아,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자, 그냥 맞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응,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자, 할 수 없어. 우는 표정 한번 해주고. 자, 라바하운드 나옵니다. 그래서 끝이냐? 다크 프린스 가줍니다. 베이비 드래곤 가줍니다.
쌓였다 싶을 때 로켓 쏴줍니다. 자, 이 로켓 한 방 큽니다, 이거. 그렇지! 자, 이제 막을 게 없습니다. 막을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돼지 갑시다. 로얄호그 출동! 아, 지금 플레이 좋습니다. 플레이 좋습니다. 자, 왼쪽 깼다 싶으면 이제 오른쪽 갑니다. 자, 근데 못 깼다. 으아, 못 깼어, 못 깼어. 자, 로켓 쏴줍니다. 창고블린 가줍니다. 아, 약간 위험하긴 했는데 저 지금 오른쪽 저거는 무시하는 수밖에 없겠어요. 자, 마지막 필살의 로얄호그 출동! 제발, 제발. 오, 깼어, 깼어. 깼어, 깼어. 깼습니다. 깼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어, 뭐. 나도 깨졌네. 아, 그래 재밌네요. 음. 뭔가 새로운 캐릭터인데 로얄호그 돼지 캐릭터에 아주 왕 큰 눈, 이 동그랗게 이렇게 해놓은 거, 이거 눈덩이, 눈덩이 좋은 것 같아요. 재밌어요. 음. 자, 허팝 나머지 캐릭터 카드들은 무엇일까요? 자, 상대방이 지금 아직 고민하고 있네요. 자, 시작합니다. 음, 용광로 있습니다. 용광로. 자, 여기 이제 자이언트 출동할 준비해야 되는데, 아우, 눈덩이 신기하다. 와, 눈덩이 처음 봐. 눈덩이 발사 한번 해줍시다. 오, 신기해, 신기해. 어, 눈덩이 처음 써봐요. 아, 이거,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좋다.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이거는 돼지 형님께서 나오셔야 되는데, 로얄호그 출동! 로얄호그 돼지 형님들 출동! 부숴주세요! 돼지가 근데 뿔이 없는데, 맞죠? 아, 약간 이 이빨 같은 건가? 코에 있는 그걸 이렇게 때리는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맞죠? 자, 자이언트 나와주고. 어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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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막을 게 없어, 이거. 거대 눈덩이 바뀐데? 아, 이거, 이거. 아, 지금 캐릭터가 너무 안 좋아요. 아, 지금 막을 게 계속 없어요. 아프다, 아프다. 아, 타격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 아, 정말 지금 좀 위태위태한데, 이 정도면 거의. 자, 얼음 골렘 유인해놓고. 자, 최대한 빨리 마법사가 나와야 되는데.
아, 위험해, 위험해, 지금. 아, 안 돼. 으, 끝났어. 자, 그러면 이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아, 뭐 해야 될까? 박쥐, 박쥐 한번 가보자. 자, 로얄 돼지 형님들 출동. 자, 한번 더블로 가볼까? 자, 여기서는, 음, 자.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시작합니다. 자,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자, 기다릴 거 없이 지금 빠르게 먼저 선제 공격 갑니다. 자, 지금 상대방 깜짝 놀랬죠? 깜짝 놀랬어요, 지금. 자, 좋아요. 천팔백팔십오, 천칠백육십칠, 천칠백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았어요. 좋았습니다. 으아, 아프다. 그만 때려. 아프다, 아프다. 아, 이거 피해가 허팝이 훨씬 더 많네. 맞죠? 아, 지금 좋은 전략은 아니었어요. 아, 잡혔어, 잡혔어. 자, 엘릭서 좀 모을게요. 허팝이 또 엘릭서 너무 낭비한 것 같아요. 초반에 선제 공격 간다고 기다리면서. 고블린 오두막. 자, 자이언트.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자, 자이언트 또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자이언트 또 나오고, 박쥐 나오고. 자, 해골 병사 나오고. 어! 아, 타이밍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끝났다, 끝났다. 자, 과연, 과연 이거 막을 게 있나 없나? 와! 페카 형님 나오셨습니다. 이거 어떻게 막지? 자이언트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 빨리 자이언트, 자이언트 형님밖에 없어. 자이언트. 자이언트하고 페카가 이제, 어, 박쥐 있고 막았어, 막았어. 자, 됐어요. 자, 오히려 지금 자이언트 살아서 갔어요. 살아서. 자, 어느 시점에 우리 돼지 형님들 출동시켜야 될지 지금 타이밍 한번 봅시다. 자. 아, 손 깨졌다. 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아직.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자, 자이언트 왼쪽에 나와주고. 자, 지금 이거 막을 그게 없어. 막을 그게 없어. 어, 뭘, 뭘로 막아야 되지, 이거?
자, 박쥐 나와야 되는데. 아! 제발 감전 육십사가, 아! 이럴 수가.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감을 많이 잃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음. 아, 시작하자마자 일 패인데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번에는 엘릭서를 아끼겠습니다. 허팝 원래 하던 대로. 음. 엘릭서 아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다립시다. 일단 기다리자. 엘릭서 아껴야 돼. 이제부터는 지지 않는다. 자, 지금 라바하운드 막을 거 없죠? 자, fireball 한번 던져주고. 자, 거대 눈덩이 한번 가고. 아, 좋아요. 자, 지금 우리 라바하운드 형님께서 열심히 성을 때리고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때리고 하진 못했어요. 아쉽다. 자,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음. 자, 자. 얘들아, 얘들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프다, 아프다. 오, 이 돼지 군단. 이거 좋은 거 같네, 이거는. 맞죠? 자, 호그라이더 갑시다. 자, 상대방 지금 엘릭서 약간 모자란 것 같아요. 지금 해골 꺼낸 거 보면은, 맞죠? 자, 좋아요. 이대로 역전 한번 가고. Fireball! 아, 한 대 맞긴 했지만, 음. 자, 지금 체력이 오른쪽 성 보면은 서로가 비슷합니다. 자, 지금 라바하운드에 지금 출동 준비하고 있어. 아, 이거, 어, 이거 못 막는다. 그냥 공격 가야겠다. 맞죠? 공격 가고, 기사 나오고, 창고블린 나와주고 같이. 아, 아깝다. 저게 땅 하고 딱 끝났으면 되는데. 자, 그냥 호그라이더 있으니까. 네. 뻐! 아, 못 때렸어. 이럴 수가. 아니, 나, 근데 다 진짜 공중공격이에요, 여러분들. 이럴 수가. 자, 근데 일단은, 네, 오른쪽 성 저도 깼어요. 깼고. 자, 이제 이걸 빠르게 막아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막는 게 중요해. 자, 일단 이거 막았고. 자, fireball 하고, 호그라이더 유인하고. 자, 아, 이거 어떻게 될까? 자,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더 지켜보고.
자, 기사, 기사. 쌍기사 나왔습니다. 쌍기사. 빠르게 쌍기사 빨리 차단해주세요. 잡았고. 자, 호그라이더. 자, 좋아요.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Fireball 가고. 광. 자, 근데 이거 막을 게 마땅하게 그렇게 인기가 않아요. 지금 다 공중이야. 자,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아, 아프다, 아프다. 자, 이거는 빠르게 열기구 가는 수밖에 없어. 지금 이제 맞불 작전 왔어요. 맞불 작전. 맞불 작전 왔고. 자, 제발 맞불 작전. 아! 아, 이대로 일 승이 힘든 건가? 허팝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나? 자, 마지막 지금 이 패예요, 이 패. 어, 이번 판 무조건 이긴다. 허팝의 사랑 프린스 나왔습니다. 프린스 형님. 와, 이번에는 지는 게 말이 안 돼, 진짜. 우리 프린스 형님의 노캐까지. 음, 진짜 지면 안 돼. 이번 경기도 무조건 이긴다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상대방 이제 고르네요. 그러니까 상대방 캐릭터가 뭔지 보고 정하나 보다, 맞죠? 자, 기다리자. 아, 지금, 지금 발키리 놔주세요. 거대 눈덩이 한번 쏴주세요. 그렇지. 근데 나 성 체력 한 사백 까졌는데? 마법사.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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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한번 나무꾼 형님 같이 가줍시다. 자, 좋아요, 좋아요, 지금. 자, 좋습니다. 여기에 발키리로 방어를 하고, 아오, 깼어! 어, 발키리 좋아. 지금 딱 발키리가 나오면 좋은 타이밍. 그렇지. 오, 이거 잘하면 성 세 개 다 깰 수 있겠는데? 자, 그렇다고 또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 이기고 있으니까 이 페이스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이대로. 이대로 쭉 가면 돼요. 자, 또 정제수 짓고, 지금 상대방 조금씩 이제 짜증나기 시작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엘릭서가 쭉쭉쭉 나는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거대 눈덩이 한 타이밍 끊어주고, 자, 파이어 스피릿 딱 나와주고, 빠! 그렇지! 대박. 어, 지금 작전 딱 생각한 대로 다 들어가고 있어요. 로켓 한번 가, 아, 이게 저렇게 저쪽으로 오는구나. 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엘릭서 정지해서 또 지었어. 아, 지금 프린스, 아, 지금 급하게 프린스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건 아프거든요, 이거는. 이건 아프거든요. 발키리도 이제 단거리, 근거리 방어할 준비해놓고.
자, 나무꾼도 나와주고. 아, 지금 아프다, 아프다. 아, 이렇게 올 줄이야. 자, 근데 이게 이제 막히는 순간, 자, 무시하고 오른쪽 갑니다. <laughs> 어, 지금 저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좀 못했기 때문에. 음. 자, 지금 아프죠, 지금. 오른쪽 못 막습니다. 오른쪽 지금 막을 게 없어요. 상대방도 왼쪽으로 올인을 했거든요. 자, 이대로, 아, 아깝다. 자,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깨지는 못했지만 성체력을 엄청 많이 깎았고, 자, 이거 맞고 이제 역습이 대단할 것 같습니다. 역습 장난 아닐 것 같거든요. 지금 상대방 조심해야 될 텐데. 이거 맞고 나면 이제 역습 엄청납니다, 지금. 자, 상대방 지금 진짜, 어, 이거 위험한데, 상대방. 지금 상대방 걱정할 그건 아니지만, 이거 지금 상대방 엘릭스 없거든요. 자, 여기에 프린스의 파이어 스피릿까지. 이거 이제 끝났다. 쌍프린스에다가. 그렇지. 아, 허팝이 바라는 그 필살 전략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 영상에서 이걸 딱 보여. 쌍프린스. 오랜만에 나왔네요. 자, 그럼 뭐예요? 지금 이 승 일 패야. 이 승 일 패. 드디어 일 승, 일 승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요, 여러분들. 자, 계속해서 가보자. 자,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아, 못 기다리겠어. 로얄호그 출동! 파이어 스피릿! 어, 어, 큰일 났네. 아, 제대로 막혀버렸어요. 제대로 들어간 게 아니고, 제대로, 안 돼! 경기 아직 안 끝났어, 얘들아. 포기하면 안 돼. 경기 안 끝났어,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야? 아, 성이 벌써 성 한 개 주고 하는 거지, 맞죠? 좀 봐주면서 가야지. 성 한 개 깨져 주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배틀랜 갑시다. 아, 상대방은 메가나이트 이걸 핵심으로 이렇게 하는구나, 맞죠? 베이비 드래곤 같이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안 나오네. 자, 이번엔 맞고. 자, 상대방이 뭔가 지금 또 뭔가 생각하겠죠. 원래 베이비 드래곤 나와야 되는데 그 엘릭서를 아끼면서 출전을 안 시켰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봅시다. 음. 상대방이 약간 기다리자인 것 같아요, 지금. 약간 기다리자인 것 같은데. 자, 그럼 허팝이 먼저 갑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로얄호그 나오고. 자, 왼쪽으로 지금 올인, 아, 올인을 했는데 상대방이 이쪽으로 오네.
자, 일단 막았고. 자, 오른쪽 깼어요. 오른쪽 깼어요. 오른쪽 깼고. 자, 지금 이어서 갑니다. 이어서 갔어요. 지금 출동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마녀 나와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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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쁘지 않아요. 자, 호, 로얄호그 또 갑니다. 로얄 호그에다가 파이어 스피릿 형님 딱 같이 출전하고. 자, 어, 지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음. 아, 나쁘지 않았는데 다시 나빠지고 있는 느낌이지. 아, 한 타이밍 끊었지만 졌다. 아밥은 네, 그냥 원래 하던 캐릭터로 하겠습니다. 네, 새로 나온 캐릭터 아직 적응이 안 되네. 음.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 로얄호그 거대 눈덩이 많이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은지, 레벨은 몇 정도 되면 좋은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일 또 어떤 게임 할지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